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시며 귀한 은혜로 함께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며 이 모임을 통하여 영감받아 주옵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공급해 주옵소서. 오늘도 어느 곳에 있든지 사랑하는 성도들 삶과 신앙을 붙들어 주시고 늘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또 오늘도 저희가 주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부족한 종을 홀로 두시면 아무 유익이 없사오니 주께서 부족한 종을 사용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주의 음성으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제가 6월 10일 우리나라의 민주화를 위한 또 하나의 기념일이었습니다. 기념한다는 것은 이제 기억한다는 것이죠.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민주주의나 평화에 대해서 참 수많은 값진 희생과 헌신이 있었다. 이것을 우리가 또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억한다는 것은 그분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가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것을 또 지켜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뿐 아니라 각 나라에서 기념일을 정하고 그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의 그 기념일을 잘 보면 그 나라의 역사나 또 그 나라에서 소중히 여기는 가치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제가 이스라엘의 문화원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서 이스라엘은 도대체 지금 어떤 것을 지키나 하고 살펴봤더니 우리가 잘 아는 이 절기들도 있지만 특별한 게 두 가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는 3월 12일이 부림절이고 또 8월 1일은 성전 파괴, 이렇게 해서 이 기념일로 지키고 있더라고요. 특별히 이 부림절을 지금도 지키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인터넷에서 이 부림절을 어떻게 지키지 하고 쭉 살펴봤더니 어떤 절기보다도 아주 화려하고 성대하게 축제로 지금도 지키고 있더라고요. 이 부림이라는 말은 이 제비뽑기라는 말인데 잘 아시는 것처럼 하만이 유대민족을 말살하기 위해서 어떤 날이 좋을까 이 제비를 뽑은 그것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근데 이 유대인을 말살했던 그 날이 바로 유대인들이 거꾸로 원수들을 말살하는 날이 되어서 이 부림절 자체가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된 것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건국했던 이 정치인들은 바로 이 부림절을 대대적으로 기념하고 지킴으로 해서 이스라엘을 세운 것은 바로 하나님이 마치 이 부림절에 이스라엘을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를 지켜주셨다, 이런 어떤 의식을 더 많이 가질 수 있도록 해서 부림절을 성대하게 지켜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림절을 어떻게 지켜보니까 다른 절기는 이 모세 오경에 기록된 절기이기 때문에 뭔가 좀 종교적이고 좀 엄숙한 면이 있다 한다면, 부림절은 율법이 정한 절기가 아니니까 굉장히 자유롭게 편하게 그야말로 축제로 즐길 수 있는 절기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부터 이렇게 가면을 쓰고 옷을 갈아입고 또 신나고 즐겁게 가면 무도회도 하고 시가 행진도 하면서 이렇게 지났는데, 어떤 분이 부림절을 지나는 것을 지켜보면서 네 가지로 표현했습니다. 읽고 먹고 마시고 노래하고. 그러니까 이 부림절을 어떻게 지내는가? 읽고 먹고 마시고 노래하고 신나게 지나는 거죠. 근데 거기 보면 읽고가 있습니다. 그 부림절에 특별히 읽는 성경, 무슨 성경일까요? 에스더서시죠. 에스더서. 왜냐하면 그 에스더 자체가 이 부림절의 기원과 과정과 이 부림절의 모든 것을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이 부림절에 가장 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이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다시 한번 되새기고 기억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에스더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경에서 굉장히 독특한 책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나오지 않는 그런 책. 왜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이 에스더서에 나오지 않을까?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은 에스더서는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함께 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기록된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라서나 느헤미야서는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로 돌아온 사람들에 대한 기록이 한다면 이 에스더서는 유다로 돌아오지 않고 여전히 페르시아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페르시아에서 여전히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보이는 그 이방 땅에서 이방 왕을 섬기고 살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유대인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 이것을 아주 더 강조하게 되는 책이 바로 에스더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서를 읽으면 하나님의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읽고 나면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을 아주 무엇보다도 아주 깊이 깨닫게 되는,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이 되는 것입니다. 에스더서를 보면 이 책의 주인공은 에스더와 모르드개이죠. 그러나 가만히 읽어보면 그 뒤에서 보이지 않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믿음의 눈으로 볼 때 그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그래서 에스더 전체에 한 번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적은 없었다 하는 것을 참 우리 고백하지 않을 수 없게 하는 그런 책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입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곁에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우리 스스로 경험할 수 있고 또 부림절에 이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이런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고 기억하게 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우리가 말씀 보면서 이 부림절이 왜 생겼는가부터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구절을 찾기 너무 길어서 에스더 3장 1절부터 6절인데 본문을 좀 같이 읽어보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3장 1절부터 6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갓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신하들이 다 맞습니까? 예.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죄송합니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 페르시아의 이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지위를 모든 대신들 위에 두었다. 이렇게 이제 3장 1절이 시작하는데, 그 하만 이전에는 페르시아는 많은 대신들이 어떤 일을 의논하고 결정하는 그런 체제였습니다. 예를 들면 왕비인 와스디가 황제의 말을 거역하고 나오지 않습니다. 그럴 때 아하수에로 왕이 어떻게 이 황비인 와스디를 결정하는가? 이 말씀 보면 아하수에로가 굉장히 분이 가득 찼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이것을 왕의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를 따라서 신하들에게 어떻게 처리해야 좋은가 묻고 그 의견을 듣고 결정합니다. 왕이 굉장히 화가 나 있지만 자기가 독단적으로 이것을 처리하지 않고 신하들에게 물어보고 그래서 여러 신하들의 의견을 듣고 결정하는 것이죠. 또 와스디가 피의되고 이제 그를 대신한 왕비를 뽑을 때도 자기가 독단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신하들의 조언을 듣고 그에 따라서 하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서 1장과 2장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의 신하들의 이름이 18명이나 나옵니다. 법률과 관습에 능한 학자, 보좌관 7명이 나오고 또 행정 헌관인 7명의 이름이 나오고 그 외에도 4명의 신하들에게 나와서 18명이 되는 많은 신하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3장 1절 이후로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지위를 높이 높이고 나서 그 외에 다른 신하들의 이름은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 오직 하만의 이야기만 듣고 하만이 결정하는 대로 아하수에로 왕이 나라를 통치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그렇지만 우리가 한 나라를 통치하는 데는 수많은 전문가들이 필요하고 그들의 의견을 잘 수렴한 후에 가장 최선의 결정, 가장 합리적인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 예전엔 그렇게 했는데 3절 이후로 하만을 높이 세우고 그에게 모든 권한을 주고 이제는 그 하만의 이야기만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 그대로 모든 신하들은 하만에게 무릎 꿇어 하만을 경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왕은 하만의 의견만을 듣는다. 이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만의 눈치를 보고 또 하만에게 무릎 꿇고 절하는. 그런데 이때 모르드개는 이런 하만에 대해서 무릎 꿇거나 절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 이 에스더를 보면서 왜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경배를 거절했을까 하는 의문을 갖고 한번 읽어봐야 될 듯 합니다. 왜 모든 신하들은 하만에게 무릎을 꿇고 절을 했고, 또 사실 아무리 모르드개가 유다인이라 할지라도 우상이 아닌 사람에게 절하는 것이 그렇게 큰 문제가 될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무릎을 꿇지 않나? 여기 말씀 계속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절에 보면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이 옆에 있는 관리들이 모르드개 이렇게 묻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모르드개에게 하만을 따르라고 권합니다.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이 옆에 있는 분들이 야, 좀 하만이 지금은 통치자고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 그에게 무릎 꿇고 절하라고 계속 권하는, 날마다 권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그 권면을 듣지 않습니다. 무릎을 꿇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왜 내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나는 유다인이기 때문이다. 이렇게만 말합니다. 유다인이 모르드개가 왜 하만에게 절할 수 없나? 아까 말했지만 우상이 아닌 사람에게 절하는 것이 그의 과연 큰 문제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왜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나? 여기에 대한 여기 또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살펴보면 어떤 분이 종교적 이유를 듣습니다. 하만이 이제 이 무릎 꿇고 절하게 하는 것은 마치 자신을 우상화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우상 숭배에 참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또 유대의 전통적인 해석인 미드라슈에는 하만이 입고 있었던 옷이 그 안에 이 하만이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 옷에 우상을 새겼는데 이 우상에 절을 할 수 없어서 모르드개는 절을 할 수 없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그렇다. 두 번째는 민족적인 이유 때문에 그렇다고 보는 분도 있습니다. 이 하만은 아말렉 아간의 후손이고 모르드개는 사울이 속한 베냐민의 지파의 후손이기 때문에 모르드개와 이 하만의 갈등은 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이 뿌리 깊은 이 아말렉 민족과 또 이스라엘 이 민족과의 갈등의 모습이다. 그래서 이 뿌리 깊은 적개감을 갖고 있는 두 사람이 아무리 하만이 높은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유다인으로서 원수의 후손에게 절할 수 없다는 그런 민족적인 감정 때문에 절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가 있는데 최근에 사실 가장 설득력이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정치적인 이유입니다. 하만이 제2의 통치자로서 페르시아를 다스리는데 자신의 뜻대로 전형을 행하면서 따르지 못할 명령들을 많이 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그것이 잘못인 줄 알면서도 살기 위해서 하만에게 따르고 하만에게 무릎 꿇고 절했으나 모르드개는 나는 유다인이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의 뜻과 율법에 어긋나는 일을 할 수 없다. 이런 그런 믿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모르드개는 하만을 따르지 않았던 겁니다. 근데 사실 이런 해석에 설득이 있는 것은 이 하만이 모르드개 하는 것을 보면 상당히 그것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모르드개가 어떤 이유든 간에 페르시아의 제2인자인 하만에게 굴복하지 않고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르드개 어떤 처분을 내리는 것이 합당하겠습니까? 하만은 나에게 모르드개 절하지 않았다 하는 그런 이유 때문에 모르드개뿐 아니라 모르드개에 속한 모든 민족을 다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가능한가? 여러분, 모르드개가 잘못했다면 모르드개 한 사람 혹은 그 가족까지 처형을 내리는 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심지어 이 아하수에로 왕도 황비 와스디가 자기를 거절하고 거부할 때 분노가 가했겠지만 그를 폐위시킨 데 그쳤지 와스디가 속한 민족까지 다 멸하려는 일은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만은 모르드개뿐 아니라 그의 민족까지 다 멸하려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사실 전무후무한 그런 생각입니다. 동양에서는 우리가 흔히 삼족을 멸한다, 역적은 삼족을 멸한다, 중국에서는 구족을 멸한다고 표현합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영락대제는 가장 참혹하게 이 역적을 처리했는데 10족을 멸했습니다. 구족에 더해서 그 역적과 알고 지냈던 이웃 사람들까지 다 10족이라는 이름으로 다 처형해서 아주 악명을 떨쳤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참혹한 일을 했던 영락대제도 그 한 사람 죄 때문에 그가 속한 민족까지를 다 말살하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하만은 모르드개 한 사람 때문에 그 민족 전체를 다 말살하려고 한다. 도대체 이런 생각은 어떤 사람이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사람이 하는 정치란 어떤 정치를 할까요? 그런 면에서 성경에는 다 기록되지 않으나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의 권력을 이어받아 해서 했던 그 정치나 또 통치는 정말 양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거나 또한 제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면 도저히 따를 수 없는 일일 것이 분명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 살기 위해서 하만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그를 섬기고 경배하고 무릎을 꿇었다 한다면 모르드개는 나는 사람에게 순종하지 않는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에 대해서 나는 따를 수 없다는 그런 믿음으로 무릎을 꿇고 모든 사람이 절할 때 오직 유다인인 모르드개는 그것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설득력이 있지 않습니까? 왜 네가 하만을 따르지도 않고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는가? 그 이유는 한 가지. 나는 유다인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기 때문에. 나는 결코 사람에게 복종하지 않는다. 오직 하나님께만 순종한다. 이런 믿음이 있던 것이죠. 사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살면서 잘못된 세상의 관행이나 모습을 보면서 내가 그것을 따르지 않는 이유가 있다면 그건 오직 한 가지이죠. 그것은 뭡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따를 수 없다. 이런 고백하는 것이 사실 굉장히 멋있는 일이고 당연한 일인 것이죠. 그런 면에서 모르드개는 하만의 통치 아래서 하만에게 비록 작은 모습이지만 소극적인 태도지만 저항을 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꿇어 경배하지 않은 정확한 이유를 알기는 어렵습니다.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만에 대한 어떤 질투나 또 다른 인간적인 이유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르드개가 이렇게 무모하게 하만에게 절하지도 무릎 꿇지도 암으로 말미암아 결국 민족 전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이 부림절이 일어나게 된 문제에 대해서 가장 1차적인 책임은 모르드개 자신이 져야 하는 것이죠. 당신이 너무나 만용을 부려서, 당신이 너무나 무모하게 어떻게 제2 통치자인 하만을 거역하고 그렇게 합니까? 그것은 당신의 잘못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할 것인데, 성경을 보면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한 것을 거부한 것에 대해서 그것을 잘못한 것으로 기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르드개가 잘한 것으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것으로 기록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게 거절하는 구절이 4절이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근데 이 구절이 창세기 3장 10절의 구절과 굉장히 흡사한 것을 발견합니다. 창세기 3장 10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한쪽에서는 관리들이 날마다 모르드개를 권하고 청했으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창세기에서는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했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다. 여러분, 사실 요셉하고 모르드개가 그것을 듣지 아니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요셉은 여인의 청을 듣지 않았고 모르드개는 하만의 명령을 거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 모두가 이 권력자의 요구를 거절함으로 해서 둘 다 아주 비극적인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된 것이죠. 요셉은 감옥에 갇히고 모르드개는 그 민족까지도 위험에 빠뜨리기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두 사람 모두가 궁극적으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어려운 가운데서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가장 높이 쓰임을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이 두 사람이 굉장히 흡사하고 또 하나님은 모르드개의 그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 것을 인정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림절의 시작이 이렇게 모르드개가 하만에 대한 저항으로 시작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림절의 꽃은 에스더가 페르시아의 규례에 대해서 저항함으로 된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자신이 처한 위치, 자신이 처한 어려움, 그리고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의 생명이 위기에 있다는 사실을 왕비였던 에스더에게 알립니다. 그때 에스더는 자신이 유대 사람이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감춰둔 상태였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이런 소식을 전해주자 이거는 나로서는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왕이 부르지도 않는데 내가 왕 앞에 간다는 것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페르시아의 규례가 있습니다. 그 규례를 나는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규례 때문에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겠네요. 벌써 왕을 만난 지도 한 달이나 됐는데 내가 지금 가면 죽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왕비였던 와스디도 왕이 오라는 명령을 거역했다가 폐위가 되는데 이제 에스더가 허락 없이 왕 앞에 나섰다가는 폐위가 될 뿐만 아니라 목숨까지 위태롭다. 그래서 에스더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이 규례를 순응하고 그냥 그대로 있으면 에스더는 편히 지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의 마음에는 이 규례를 지켜야 한다. 이 규례가 얼마나 엄한 것인데 이걸 지켜야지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에스더에게 모르드개는 경고합니다. 13절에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가만히 있으면 너 혼자 잘 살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오늘 왕비로 세운 너를 왕비로 세운 하나님 그걸 원하시겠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다가 결국 너는 후회하게 될 것이다. 이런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모르드개 역시 에스더가 지금 처한 위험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목숨이 걸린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살 길이지, 지금 잠깐 목숨을 부지하겠다고 하나님의 뜻을 어긋난다면, 그래서 페르시아 규례를 지키려고 한다면 그것이 더 안전한 것 같이 보일지 모르지만 가장 위험한 길이라는 것을 알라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기며 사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것이다. 14절 계속 보면 모르드개가 말합니다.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 모르드개가 이런 경고를 하자 에스더는 우리가 잘 아는 결단의 고백을 합니다. 16절 계속해서 보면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사흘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규례를 어기겠습니다. 내 목숨을 걸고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죽는다면 그냥 죽겠습니다. 이게 이제 부림절의 기적이 있게 한 고백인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가 규례를 어기고 죽는다면 난 죽겠다. 하나님의 뜻을 지키다가 죽는 것보다 귀한 것은 없다는 그런 믿음으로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잘못된 규례에 순응해서 내 목숨을 부지하며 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내 자신을 온전히 헌신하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죽이는 데 놔두신다면 나는 죽겠다는 그런 결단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결단의 고백을 했으나 이런 결단을 실천할 능력과 용기가 있는가? 그것을 위해서 에스더는 모르드개와 온 유다인들을 모아서 그 자기 자신도 하나님께 기도하겠다고 말합니다. 힘을 얻고 기도하고 나서 이런 결단의 고백을 내가 실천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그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부림절의 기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부림절은 가만히 있는 백성들에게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저항했던 두 사람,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9장 22절에 에스더서 9장 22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이달 이달에 유다인들의 대적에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푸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네.
이 부림절은 정말 기적의 날입니다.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고, 초상집이 변해서 잔치집이 되고, 비극의 날이 변해서 축제의 날이 된 이 기적의 날인데, 그 기적이 어디서부터 왔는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용기 있게 저항했던 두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배후에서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비뽑은 그 부림의 날이 영원토록 기억하고 싶은, 기념하고 싶은 그런 절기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에스더서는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저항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그저 편히 살 수도 있었는데, 그저 절하라면 절하고 무릎 꿇으라면 무릎 꿇고, 그저 규례를 지키려면 지키면서 편하게 살 수 있었던 두 사람이 그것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양심의 법을 따라, 신앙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신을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기적이 바로 부림절의 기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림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헌신하는 이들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도 세상의 잘못된 관행, 죄의 문화에 있어서 가만히 있고 싶은 마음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에스더서는 우리에게 이런 잘못된 문화에 가만히 있지 말고 저항하라는 그런 음성을 듣습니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수많은 이들이 희생하고 헌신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헌신하고 결단하고 죽으면 죽으려는 각오로 나서기를 바라는 그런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부림절의 기적이 역사 속에서만 아니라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부림절의 기적은 오늘날 여전히 눈에 보이지 않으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저항했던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 같은 믿음과 용기, 그리고 그들을 기쁘시게 받으시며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구원의 길을 베푸신 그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면서 날마다 우리가 내 자신의 삶 속에 안일함 속에 빠지지 말고 늘 양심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를 들으면서 저항할 수 있는 그런 살아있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러한 믿음과 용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언제나 그리스도인이기에 나는 그것을 따를 수 없다는 그런 모르드개의 고백을 갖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저희들을 긍휼히 주시고 또 주의 문화와 잘못된 관행과 이 모든 것에 그저 순응할 뿐 아무런 반응도 하지 못하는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주님, 우리 마음에 정말 신앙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서 정하며 분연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용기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나라의 여러 과정 가운데도 수많은 희생과 헌신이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많은 빚을 지고 있는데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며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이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기에 부족함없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에스더와 같이 결단하게 하시고 에스더와 같이 기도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부림절의 기적이 되풀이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함께 하시기 원하며 모든 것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